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도 제가 일곱 상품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종자들이 훌륭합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일본 출한 호피반의 대명사죠. 윤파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워낙에 단절반 호피 무늬가 화려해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어, 선물용으로 그만이죠. 자, 하지만 오늘 뿌리가 좀 잘린 가닥이 많습니다. 어, 가닥수는 뭐 배양하는데 지장은 없으나 뿌리 상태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가격 책정을 했고요. 자, 두 번째 상품은 죽음 소심 천사입니다. 자, 뿌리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연식이 조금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일 년이고요. 어, 그리고 벌브가 워낙에 땡글땡글해서 애가 잘 있고요. 배양하시는 데는 참 좋겠네요. 그리고 세 번째 상품은 운무령입니다. 자, 운무령도 제가 오랜만에 등재를 하는데, 아, 역시 변이라든지 운무령 특유의 서호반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자, 두 촉이고요. 뿌리 양호합니다. 아, 그리고 신화가 아주 튼실하게 좌측에 거의 뭐 한 삼 센티미터 되겠네요. 아주 실하게 올라옵니다. 자, 두 촉에서 쏘아 올리니까 입장수 좋겠죠. 종자 몫으로 농사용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상품은, 어, 요즘 인기가 워낙에 절찬리에 판매가 잘 되는 화소정의 간판 스타 원명입니다. 자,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 종자 몫으로 두 촉인데요. 배양하기 참 좋겠네요. 이런 뿌리들은 탈이 없습니다. 자, 원명 두 촉. 그리고, 어, 송정입니다. 어, 인기가 너무 좋은 송정. 오늘 송정은 네 촉이고요. 잎 상태, 뿌리 상태 다 좋습니다. 원래 이십사 년도, 아, 작년이죠. 작년 이십사 년도에는 완전히 세력을 확 받았습니다. 자, 송정 네 촉 뿌리 좋습니다. 아, 그리고 신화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주 튼실하게 한 일 센티미터 되겠네요. 자, 그리고 자, 홍원입니다. 원판 홍화 홍원. 어, 기부 쪽에 또 서반이 살짝 이렇게 드러 나오네요. 아, 엽새가 정말 좋습니다. 홍원은 뭐 원판 홍화로도 그만이지만 엽으로도 정말 우수하네요. 자, 홍원 두 촉이고요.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품은, 어, 정말 오랜만에 어렵사리 제가 소개를 올립니다. 호정입니다. 단엽 중투 호정. 자, 정말 이래서 호정 호정이죠. 변이 정말 끝장납니다. 환엽 중투, 단엽 중투, 호정. 촉수는 세 촉입니다. 어, 뿌리는 제가 부득이 비우질 못했고요. 어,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에이에스 들어갑니다. 자, 애가도 아주 탐스럽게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소실하니 조래 부풀고요. 자, 아, 호정 정말 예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일곱 상품 바로 거쳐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일본 춘란 호피반 윤파지화입니다. 자, 오늘 윤파지화는 뿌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자, 잘린 가닥이 많고요. 조금 짧죠, 뿌리가. 어, 하지만 배양하신 데는 이 정도면 뭐 무난히 배양되겠죠. 자, 혹시라도 초급자 입문자분들은 조금 고민을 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좌우측이 둘 다 이십삼 년입니다. 양방으로 애가 잘 있고요. 자, 가운데 요 한 뿌리는 제가 코리스로 조금 간염이 있어서 저렇게 도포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윤파지화는 그야말로 호피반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판매가 잘 되고요. 뭐 전시회에 수상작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수상력은. 자, 호피반 본연의 단절무늬 정말 화려합니다. 호피반을 좋아하지 않는 분도 이 윤파지화 하나분 정도는 키웁니다. 이것이 호피반이죠. 자, 진녹과 황의 대비 정말 화려합니다. 선물용으로도 참 인기가 많아요, 윤파지화는. 자, 조금씩 이렇게 반점들 좀 있긴 합니다. 그것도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 아, 참 좋습니다. 뭐 국적을 떠나서 이 정도 호피반이면 정말 예쁘죠. 자, 금일 윤파지화 이십삼 년 다섯 장, 이십삼 년 네 장, 마지막 이십이 년이 다섯 장이고요. 이십 센티미터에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 판매가는 세촉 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피반 중에서도 이 윤파지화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입니다. 오늘 세촉에 그래도 십만 원이면 상당히 저렴하니까요. 어, 한번 입실하셔서 어, 아마 난실이 훤해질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자, 천사도 화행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발색 또한 제가 해보니까 참 쉬워요. 어, 특히나 이 천사는 저온 처리해서 관리를 하면 화색이 굉장히 화사하게 나옵니다. 그것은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일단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깨끗하죠. 자, 그리고 애가가 우측에 그리고 좌측에 잘 있습니다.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연식이 조금 있어서 어, 마지막 이십일 년 쪽은 조금 어, 그래도 깨끗합니다. 자, 여기 어, 이 끝에 선단부에 살짝 잘렸는데, 아, 저거는 상처 같아요. 당시에 상처가 좀 있었는데, 어, 제가 저기는 톱신 페스트로 도포 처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잎 전체 상태는 괜찮습니다. 어, 깨끗해요. 자, 천사, 어, 이십이 년생 잎장 세 장, 그리고 이십일 년생 다섯 장, 최대 이십일에 잎폭이 영 점 구고요. 판매가는 두 촉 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사도 수상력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합니다. 어, 그리고 꽃이, 어, 누가 피워도, 어, 본연의 아주 단정한 화형이 잘 나오죠. 어, 그리고 발색도 용이한 편입니다. 어, 번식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초급자 입문자분들도 쉽게 배양할 수 있는, 어, 품종성이 아주 우수한 주금소심 천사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상품은 운무령입니다. 어, 우리나라 서호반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한 품종이죠. 사계와 더불어 양대 산맥입니다. 자, 오늘 운무령 두 촉이고요. 뿌리 한번 볼게요. 자, 뿌리는 양호합니다. 뭐 가닥수는 요 정도면 충분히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살짝 살짝 탄압기가 조금 있긴 한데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짧은 뿌리들도 조금 있고요. 자, 그리고 신화가 지금 벌써 소반 무늬가 살짝 드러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운무령은, 어, 참고로 신화가 화장토 위에 요 정도 되겠죠. 올라올 때쯤, 어, 살짝 차광 처리를 해주면 이 서호반이 굉장히 넓게 나오면서 화려해집니다. 어, 살짝 초기에, 어, 차광 처리, 어, 기술이죠. 어, 전문가들은 뭐 그렇게 배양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화통을 살짝 끼웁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하는 노하우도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점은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자, 한 삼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벌써부터 무늬가 저렇게 서호반 무늬가 살짝 드러나옵니다. 자, 그리고 원래는 내장에서 올리는 요 신화는, 어, 내장급 이상 한번 기대해 봅니다. 두 촉이기 때문에 신화가 아주 농사가 잘 되는 탄력받는 이십오 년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자, 역시 운무령은 환엽변이 정말 압권이죠. 그리고 오늘 상품 운무령도 무늬 상당히 발색이 잘 된 그런 상품입니다. 아, 변 예뻐요. 이십삼 년 초고 조금 무늬가 약했네요. 물론 운무령도 뭐 사계도 마찬가지지만요, 세력 관련해서 세력을 받게 되면 무늬가 더욱더 화려해집니다. 자, 아무래도 원래는 두 촉에서 쏘아올린 요 신화는 세력을 확실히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운무령 이십사 년생 입당 네 장, 그리고 이십삼 년이 세 장입니다. 최대 십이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구고요. 어, 두 촉 팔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는 운무령도 가격대가 정말로 착해졌습니다. 자, 운무령 없으신 분들 많으시죠? 어, 한번 오늘 요런 기회에 입실하셔서 명품 서호반 운무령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운무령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춘란영감 어, 태극선에 이렇게 등재되어 있습니다. 어, 남산관 옆에 이렇게 있네요. 자, 멋진 태극품 운무령 좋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원판 황화 원명입니다. 자, 원명은 뭐 워낙에 설명을 많이 드리고 해서 품종 설명은 짧게 할게요. 원래 지금 꽃자료의 한 대가 원래 핀 원명인데요. 어, 실제로 이 꽃이 일곱 촉에서 한 대가 달렸는데, 어, 판매가 됐습니다. 아마 촉당 가격이 한 삼십만 선 정도로 해서, 어, 중작이 안 돼요. 중하작 정도에서 꽃이 한 대가 달렸는데 실제로 원명을 보신 분은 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예쁘기 때문이죠. 화색이나 화형이나 어떠한 부분에서도 이 황화 부분에서는 원명을 따라올 만한 황화가 몇 품종 없다고 생각되고요. 자, 일단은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죠. 자, 그리고 이십사 년 초입니다. 속립장까지 제가 오늘 네 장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자, 잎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반점 하나 없어요. 배양이 참 잘 됐습니다. 제가 전진촉으로만 딱 분촉해서 종자목수로 오늘 등재를 합니다. 자, 금일 원명 이십사 년생 입장 네 장, 이십삼 년 다섯 장이고요. 최대 십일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칠입니다. 판매가는 두 촉 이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명 아직까지도 없으신 분들이 그래도 있겠죠. 이러한 깨끗한 건강한 뿌리의 원명 추천드립니다. 원명은 꼭 키우셔야 되는 거 잘 아시죠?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중투호 송정입니다. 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어, 가격대가 역주행으로 도리어 상승세를 보이는 송정입니다. 어, 타 지역에서는 이 송정을 대량으로 매입을 하고요. 어, 이제는 중국에서도 이 송정을 대량으로 수거를 해갑니다. 자, 국내의 송정 앞으로 씨가 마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수출용, 선물용 시장에도 이 송정이 나가게 되면 절대적으로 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송정이 있으시더라도 오늘처럼 이렇게 건강한 내촉 송정 한번 추천드리고요. 더군다나 오늘 송정은 한 해에 한 촉씩 딱딱 따박따박 이렇게 세력이 발전되는 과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보는데요. 정말 송정은 이래서 송정입니다. 진녹과 국황의 대비, 그리고 초세 수려하죠. 내촉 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뒤촉까지도 깨끗합니다. 자, 요 끝에는 반점이 하나 있네요. 자, 저 부위는 제가 톱신페스트 도포 처리 완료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배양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요란 송정은 바로 이십오 년도 올해는 세력을 확 받는 것이 신화 상태가 제가 보니까 다섯 장이죠. 다섯 장 이상 일 등급 여섯 장급 한번 기대해 봅니다. 살짝 밑자리긴 한데요. 그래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뒤에도 또 애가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게, 가을쯤에 분촉을 해서, 어, 분리를 시켜도 되고요. 어, 분리를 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눈 위치가 괜찮으니까요. 다시 한번 출하를 하는 것도 좋겠죠. 자, 닥품으로 점점 발전되어 가는 그러한 오늘 상품입니다. 향후 한 일 년, 이 년 정도면 대작이 되겠네요. 시원합니다. 자, 금일 송정 이십사 년생 입장 다섯 장, 그리고 이십삼 년이 다섯 장, 이십이 년 세 장, 마지막 이십일 년이 네 장이고요. 최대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이 일 점 영입니다. 판매가는 네 촉 구십오만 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정은 요즘 한 촉당 가격이 상당히 상승세라서 비쌉니다. 요 전진촉 한 촉만 해도 가격대가 애법 나오죠. 어, 하지만 오늘 네 촉 상당히 저렴하게 등재하니까요. 어, 건실한 송정, 실한 일 등급의 송정을 한번 출하해 보실 분들, 그리고 전시회를 염두하신 분들, 어, 요러한 송정 잘만 다듬어 가면 대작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원판 홍화 홍원입니다. 우리나라의 홍화 중에서도 원판 홍화, 어, 최상위 클래스의 홍원입니다. 자, 일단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닥수 양호하죠. 자, 애가도 우측편에 이렇게 잘 있고요. 좌우측에 아직 써먹은 눈이 없기 때문에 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홍원은 또 엽성이죠. 어, 배불뚝이라고 그러죠. 정확히 중앙에 가운데 배가 부른 그런 잎의 변이 상당히 우수한 개체고요. 그래서 꽃을 달았을 때 꽃을 받쳐주는 작품성 또한 우수한 품종입니다. 자, 이 정도 변이면 그냥 민춘난이라고 하더라도 예쁘죠. 자, 하물며 원판 홍화입니다. 그리고 기부에는 살짝 서반의 특징이 이렇게 나타나네요. 홍원도 세력을 받으면 서반 무늬가 저렇게 나옵니다. 자, 원래 잎장이 다섯 장, 어, 개화주가 되지만, 자, 두 촉에서 꽃을 굳이 달 필요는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일 년 더, 한 내후년 정도의 꽃을 보시면, 어, 아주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한 네 촉 정도, 네 다섯 촉 정도. 자, 워낙에 지금 잎폭이 일 점 이예요. 자기 좋기 때문에 금방 꽃을 봅니다. 향후 일, 이 년 안으로. 자, 그리고 초세가 좋습니다. 어, 중수엽과 입엽의 중간 정도, 어, 중입엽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잎 상태 깨끗합니다. 자, 우리나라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의 어, 우수한 원판 홍화 잘 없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워낙 고가품이어서 고민하시던 분들, 오늘 요런 전진상작의 건강한 홍원 제가 추천드리고요. 자, 옵션은 이십사 년생 잎장 다섯 장, 이십삼 년 네 장이고요. 최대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이 일 점 이입니다. 잎폭이 상당히 좋아요. 탄력을 잘 받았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두 촉 전진으로 칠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원 고가라서 고민하시던 분들 오늘 가격 정말 좋아요. 칠십에 꼭 한번 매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일곱 번째 상품은 단엽 중투, 환엽 중투 호정입니다. 자, 호정도 제가 이거 오늘 어렵사리 등재를 해봅니다. 워낙에 가격이 높아서 어, 위탁품이에요. 위탁하신 분께 양해를 구하고 가져왔습니다만은 어, 분을 틀지 말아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제가 부득이 살짝 부었습니다. 자, 요 정도 뿌리면 안 봐도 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혹시라도 늘 말씀드리지만 어, 만약에 뿌리가 어, 엉망이다, 제가 에이에스 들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애가가 정말 탐스럽게 우측편 저렇게 아주 튼실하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호정은 뭐니 뭐니 해도 변이죠. 환엽. 앙증맞습니다. 잎이 귀엽기도 하고요. 아, 예쁩니다. 이래서 호정, 호정합니다. 호정은 또 호정 무지도 예뻐요. 자, 무지도 예쁜데 중투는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반점 하나 없이 전체 세촉 다 깨끗합니다. 자, 위에서 한번. 자, 금일 호정 이십사 년 잎장 네 장, 이십삼 년이 세 장이고요. 마지막 이십이 년이 네 장입니다. 어, 최대 칠 점 오 센티미터에 잎폭이 영 점 팔이고요. 어, 판매가는 세촉 천이백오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정 어, 없으신 분들, 어, 많으시라고 생각됩니다. 뭐 가격대도 있고요. 자, 오늘 가격대는 사실 조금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호정 중투 아닙니까? 자, 추천드리고요. 호정은 뭐 추천 제가 드리나 안 드리나 누구나 다 좋아하기 때문에, 자, 고민해 보시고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어, 그러면 제가 또 상담을 친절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일곱 상품, 음, 등재를 해봤고요. 소개 올렸습니다. 자, 상품들이 오늘도 굵직굵직한 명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